아니 생선처럼 생겼잖아요. 복도에서 교장 선생님 한번 자지러지게 웃긴다. 영상 오 분 하게 락이 뭘 뜻하는지 알아요? 이렇게 앉아있지 말고 일어나라는 뜻이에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돌아왔습니다.
예, 모두 다 일어나!
저번 생기부 털기에 이어서 이제 남은 세 명의 생기부도 털어보도록 합시다.
아, 기대됩니다.
Let's go!
디투가 보죠.
디투 한번
아, 내가 또 해리 해리
아니요, 성희님이 와주세요. 성희님이.
성희님이.
내가 잘 아니까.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성희가 알 필요가 있어.
어, 어, 뭐야?
강동원 아니야?
와.
고등학교?
고등학교. 턱선 대박이다.
아니 진짜 무슨 영화배우 같아.
그니까.
그니까 엄청 키가 엄청 커, 커 보여.
잘 안 웃는 학생이었나요?
그러니까.
맞아, 약간 요즘도 그렇잖아요.
잘 안 웃는.
약간 잘 안 웃는 스타일이라
아.
아, 그래요?
갖고.
자, 그러면 한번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헤쳐보자.
어, 삼 년 개근하셨습니다.
대박.
어, 삼 년 개근.
제가 십이, 십이 년 개근했어요.
아, 십이 년 개근했네요. 네.
저는 무단결석이 십이 회였는데.
수상 경력 딱 두 칸 적혀 있네요.
고등학교 때.
봉사 부문에서 표, 표창장 하나 받으셨고 삼 년 개근상 받으셨습니다.
음. 아.
약간
제일 어려운 거. 아, 제일 어려운 거야.
아니 아니.
아, 이런 거 했으면
봉사 부분은 제가 봉사를 많이 했어요.
아.
매주 수시로 봉사 쪽으로 가라고 할 정도로 봉사 많이 했어요.
아, 진짜요?
네. 그 독거노인분들 도시락 배달했습니다.
아.
음. 사무 자동화 실무 이 단위를 이수했대요. 이게 뭐죠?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뭐죠?
반장 같은 거 안 하셨나요?
모르겠어요. 저도 기억이 안 나요.
너무 오래.
나와 있겠죠?
나와 나올 것 같아.
일 학년 때 일단 특기는 독서고요.
어, 역시 독서.
진로 희망에는 학생, 부모님 모두 판사로 적었어요.
우와.
와, 판사가 되어라.
땅땅땅.
적성과 희망이 일치함으로 희망대로 진출하기를 권장함.
오, 뭔가 진짜
판사 적성이 일치한다는 건 어떤 거죠?
아니 그 남들을 자꾸 판단하고 막 이러는 건가?
모르겠어요.
아, 너무 남일처럼 기억 안
막 싸우면 야 너가 잘못했어. 어, 근데 이게 그럴 것 같아.
약간 진짜 현, 현직 판사 같은 느낌이.
약간 총 쏠 것 같아. 아, 약간 제이에스에이 이런 거 나올 것 같아.
장수야! 좀 내려놔! 안 돼! 해리랑 막 법학 이런 걸 하면 진짜 안 어울리는데 이 사람이랑 어울리는
어, 너무 어울려요.
그러니까 진짜 똑똑 착붙이야 이거는 진짜.
이미지가. 지금은 뭐 피자 맛이나 판다.
피자 대법관이요?
아, 피자 판사. 피자 법학. 와.
이제 성적 나옵니다. 성적.
어, 오케이.
오, 수수수수 우수수수수수.
와.
와, 수수수수수가 돼요?
근데 미어도 원래 잘하는 거 아니에요?
그치.
전교 일 등 있네.
우와, 전교 일 등 있어.
뭐?
국어,
국어 생활.
백 점 맞은 거지 뭐.
전교 일 등.
한국 지리도 일 등이요. 대단하시네.
음, 아, 그러게.
약간 영어가 조금 아픈 손가락이었나요?
저거 잘했는데.
그래도 근데 뭐 잘한 수 영어
그-
수 있네.
수.
수수.
아, 그러네요. 제가 자꾸 그런 것만 보이나 봐요. <laughs> 아니 뭐 꼬집어낼 게 없어. 거의 끝나가. 그거 막
짭네.
알찬 사람이다.
어, 그러니까 진짜 완전 아 이런 이제 굳거나.
그러니까.
근데 언제 이제 언제부터 그랬나요?
<laughs> 뭐가 딱히 목적은 없어. 아니, 딱히 뭔가 주어는 없는데 그냥 뭔가 왜
언제부터? 개팔이야. 그러면 제가 디투 디투님 거 한번 봐야죠.
아, 그럼 내 거네.
오. 초중고 있으니까.
우와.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네, 봐주시죠.
뭐야? 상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 공부를 잘 썼나봐요. 표창상?
표창 표창장 아니에요?
표창장? 표창상? 효창은 우리 아버지.
어, 안산시 초등학교 아, 수학경시 대회 일 위.
와. 아니 시대회요?
안산시에서 일 위 했어. 안산.
와, 지니어스.
아니 일 위를 했다고?
아, 내가 수학 좀 좋아해가지고.
교, 교내 대회가 아니에요. 교외 대회야.
안산 일 등이라고요? 안산 일 등 출신.
안산 일 등이야?
아, 아니, 제가 수학 좋아했어요.
오 학년 때 특기 운동, 음. 흥미 운동. 그래서 운동 선수를 장래희망으로.
운동을 좋아했구나.
아, 운동선수.
부모님도 그렇게 원하셨네요.
그래서, 예.
축구?
음, 축구 뭐 달리기 다 좋아.
그리고 육 학년 때 마찬가지로 운동 좋아하고. 근데 진- 진로 희망이 바뀌었어. 뭐, 백댄서. <laughs> 운동선수에서 백댄서로 바뀌었어.
와.
댄스만 노래는 잘 못하니까 백댄서를 해야겠다 딱 말했죠 엄마한테.
아.
초등학교 성적 수하고 우밖에 없습니다.
와.
우수
아니요, 우가 세 개밖에 없어요. 올수예요.
야, 제일
대박.
똘똘했네.
우 세 개, 나머지 다 수예요.
아, 이렇게 졸업을 했네요 이거.
네, 졸업하고
아, 똘똘한 친구였네.
아, 이게 초등학교.
중학교 일 학년 때 특기, 중학교 일 학년 때 특기가 게임입니다. 게임. 컴퓨터 프로그래머.
어.
어, 프로그래머.
진짜 확실히 유행이긴 했나 보다.
삼 학년 때 특기가 갑자기 음악으로 바뀝니다.
오.
그러더니 진로 희망도 가수로 바뀌었어요.
힙합을.
어, 진짜요?
프로그래머에서 가수로 바뀌어요. 가수로.
마이크 내가 잡겠다 이거죠?
이제 노래 좀 됐거든요 갑자기 중학교 때부터.
어.
노래 이 정도면 괜찮은데? 내가 딱 잡겠다. 보컬 하겠다.
형이 굉장히 좋아요.
중학교 성적도 올바른가요?
수, 수, 수.
와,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
제가 이때부터 우수.
와, 겁나 잘했어요. 와, 대박이네.
<laughs> 바로 달리기 하시네. <laughs> 까뜬가요 이거?
자, 그럼 고등학교.
고등학교 사진 한번 보시죠.
자, 이게 고등학교 사진. 가수를, 가수를 꿈꿨던 공부 잘하는.
지금 얼굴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러게요. 진짜 많이 있는데요?
아니, 입에 마우스피스 물고 있는 것 같은데.
왜 입술을 이렇게 오므리고 계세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기타를 치기 시작했어요.
오. 그래요? 기타?
기타 치기.
아, 취미가 기타 치기.
취미가 기타 치기. 근데 희망은 바뀌었어. 가수에서 갑자기 기타 치면서 경영자.
아, 예, 기억납니다. 고등학교 진학할 때 음. 말했어요. 저는 음악을 할 거니까 어, 가수라고 쓰면 또 막 막 집에 와서 스트레스 받으니까 경영자 뭐 이게 요즘 잘 나가던데 경영자.
부모님께? 어.
어.
근데 갑자기 또 바뀌었어요. 파티 플래너. 파티 플래너 뭡니까 파티 플래너? 뭐야 갑자기?
나 그러니까 노는 거 좋아하니까.
노는 거 좋아하니까.
그러니까 그런 걸 꿈꿨었죠. 아, 나 커서 막 사람들 이렇게 불러서 막 재밌게 놀고 싶다. 막 이런 생각 많이 했죠.
어, 꿈을 이루셨네요.
그러게요.
아, 내가 꿈을 이룬 사람이야.
아니 부모님이 인정해줬어. 파티 플래너 해라.
어, 이 학년 때.
부모님
이거 뭔가
파티 플래너.
엄마 아빠도 뭔가 내가 말을 잘했나 보네.
그러게.
그러면은 지금 부모님과 꿈이 일치해진 거는 초등학교 때 언제 이후로 다시 만난 거죠?
운동선수 이후로.
운동선수 이후로 이렇게 갔다가 다시 만났어요.
운동선수, 댄서, 가수 이렇게 넓혀줬다가 다시 파티 플래너로.
파티 플래너로 합의 맞네요.
합의가 된 거죠.
뭐야? 실용음악 보컬 보컬 보, 보컬 보컬반.
뭐요?
국어 수라며요. 아니 사람 왜 이래? 국어 수였잖아.
전교 일 등 전교 일 등.
국어 전교 일 등이 왜 이러는 거야?
보컬 영어잖아요.
보컬반에 기타리스트.
기타리스트.
오, 기타리스트로 활동하셨고.
다양하시네요.
음.
와.
그러다가 이제 이 학년 때 갑자기 당구반을 갔어요. <laughs> 당구 치셨네요. 와 먹으면서.
아 맞아, 이때부터 당구 좀 쳤죠.
또 바뀌나요? 씨에이가 연마다?
씨에이 또 바뀌는 것 같아요. 헬스반. 몸을 키우겠다. 이제.
아니 인생
밑에 성적표인가요?
성적 어, 좋은데 여, 여전히 좋습니다.
와.
수, 수, 또 수, 두 개.
일 학년 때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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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 가끔씩 가끔 미.
수수수수.
제가 수학을 엄청 좋아했는데 이때 미를 맞았어요.
그래서
왜냐면은 진짜 어렵게 나왔어요.
아 수학만 미구나.
기억.
구 년 넘게 이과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때 문과로 갔죠.
어, 진짜요?
근데 이게 진짜 왜 그랬냐면은 처음에 쉽게 나왔어. 수학이 쉽게 나와서 막 변별력이 없다.
아.
장난 아니야. 그래서 다음에 진짜 어렵게 나왔어.
아.
그 우리 학교에 막 그 수천 수학 천재라고 해가지고 수천 막 일본 일본 이런
박수천 모두 박수.
근데 진짜 있었어요. 수천이라고 해서 전국에서 막 일, 이 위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걔랑 그 전교 일 등 하는 애만 구십 점 넘고 나머지는 막 다 삼십 막
전국. 어.
아, 이제 변별력이 제대로.
다 개 죽었어. 진짜. 수학이 약간 정 뚝 떨어져가지고.
음.
아니 그 시험 하나로 문과로.
아, 저 사람이 이제 정 떨어지면 그게 무서워요.
아.
고삼 때 담임 선생님이 어, 학교 생활도 성실한 편이어서 영업이나 사람을 상대하는 직종에 근무하면 성공이 보이는 학생이라고.
거의 무슨 타로 카드 같은.
아니, 정, 정보는 선생님이었네.
그러게.
한 여덟 명의 생기부를 하나에 합쳐놓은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내 생각에 이래 하다가 뭔가 딱 아, 어, 아, 내 마음에 안 들어. 다르고 일로 가고.
그러니까.
어, 아우, 아우, 수학 틀렸어. 어, 틀렸어.
정뚝 하면 귀가 안
아, 근데 그, 그런 성향이 좀 심했어요.
어.
근데 그 갔다 가는 데마다 좀 잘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잘해.
어.
이것도 노래도 잘해. 공부도 잘해. 이렇게 되는 거죠.
본인도 헷갈려 봐.
와, 이렇게 디투 형의 십이 년.
맞습니다. 와, 재밌다. 좋아요. 자, 웃소의 생기부 털기 시리즈 마지막, 성희님이
마지막.
어, 드디어 내가 터는 건가?
네, 이건가요, 이게?
아, 이게 너무 귀여워.
카레빵맨 닮았는데.
한입 베어물고.
와.
이건가요?
어, 성희님 초등학교요?
와.
네, 아니요, 중학교, 중학교 일
중학교인데?
와.
학년이에요.
와우.
어, 똘똘하게 생겼다.
어.
와.
생겼다 진짜.
너무 애기다.
두
우와.
제가 제가
살이 있어 아직.
초등학교 때 많이
중학교 들어갈 때 진짜 죽어도 앞머리를 내리고 싶은 거예요.
어.
그리고 제발 내려달라 해서 냈는데 엄청 오랫동안 오 대 오로 한 사람은 잘라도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이게 그냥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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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게 앞으로 안 보이는 거예요, 절대.
있어 있어.
아.
책 피는 것처럼.
아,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런 머리인 거예요.
그러네, 진짜 완전 그렇게 돼 있네.
와.
와, 상 많이 받았네.
어, 진짜요? 상만 받았어.
영어 말하기 대회, 야, 장려 받았고.
아.
영어 말하기 대회?
또 뭐 쓰기 대회 장려, 장, 장려.
장려바지요.
장려 장려 장려
장려. 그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열심히 살고. <laughs> 교외상도 있네. 일 차 국제 영어 대회.
우와, 대박.
와.
인터내셔널이네 진짜.
그니까.
그러니까.
그러네요.
거기서 동상 탔어. 대박이다.
뭐 한 거예요? 거기서 뭐 하는 거예요?
기억 안 나요.
진짜요?
뭐야?
아니.
이런, 아니.
생기부 털어서 뭐해? <laughs> 아무것도 모르는데.
중학교 때 외고를 가고자 이런 영어 관련 그런
아.
아.
대회에 진짜 수도 없이 나갔어요.
아, 그래요?
그러게.
너무 많이 나가가지고 이게 뭐였는지 정확히 생각은 안 나요.
아.
하도 많이 나가서.
그 그때부터 뭔가 이런 진로가 좀 있었네요.
아.
응.
영어 아니면 살 길이 없다.
아.
그렇게
그렇지 않은데.
그래서 그래서 이런 거 받으셨네.
그쵸. 그게 약간 내 발목 잡은 것도 없잖아 있어.
아, 발목을 잡았다.
어렸을 때는 약간 그런 거에 갇히면은 잘 헤어나기가 힘들어.
그쵸.
맞아.
약간 눈 앞머리처럼.
그런 그런 거.
다시 안 와.
저쪽으로 눕질 못해. 누워본 적이 없어서.
영어만 너무 생각하다 보니까 안 오는 거지.
맞아요, 맞아요.
아,
자격증도 막 실용영어 삼 급, 실용영어 이 급 막 계속 따고.
우와, 그런 거 그런 자격증도 있구나.
와, 중학생인데.
어. 그니까요.
그러니까 이건 고등학교 스펙도 아니고 거의 대학생 뭐 무슨 무슨.
고등학교 같아.
Hi.
와.
<laughs> 여기서 이제 인사한다고?
지금
와.
열한 시 다 돼, 밤 열한 시 다 돼가지고 이제 인사한다고?
와. 재밌으시네.
아.
와.
특기 또는 흥미의 플룻.
맞아요.
오.
어, 플룻.
어.
소울메이트가 또 여기서 불면 또
우리 같이 한번.
이렇게.
듣고 또 불어주고.
어?
같이 반대예요.
아, 진짜.
아니, 가짜네.
뭐야 이거?
거짓말.
가짜야, 가짜.
아, 너 정말 잘했어요.
진로 희망 이제 학생은 기자.
어?
오.
아,
왜 기자라고 적었을까?
중학교 일 학년 기자예요?
음, 네, 일 학년 때 기자.
진로 희망이 기자?
부모님은 교사.
음, 저희 어머니가 교사,
음.
괜찮네.
교사시거든요.
뭐 평가하세요?
음.
괜찮네.
나름 뭐 인정?
그러게요. 왜 그거 자꾸 이렇게 들고 자꾸 왜 그러세요?
뭐 취조하세요?
와, 근데 진로 희망 이 학년 때 디자이너.
그러게.
어, 디자이너.
근데 특기사항에 적성에 맞게 적극 권장한다고 돼 있어.
오, 디자이너.
음.
음,
성희가 디자인 감각이 좀 있잖아.
아, 근데 패션에 엄청 관심 많잖아요.
음. 원래 사실 모델 아니었는데 모델인데 좀 약간 안
약간 약간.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내가 모델이 되고 싶었거든요.
모델이었는데 그냥 아 그래.
모델 하면은 사람들이 뭐 좀 막 그러겠지?
너가 모델? 이럴까봐 또 열등감,
디자인.
형이랑 똑같아.
열등감 빡셀 때릴까봐.
근데 이때가 그게 중학교 때가 이런 게 되게 복합적일 때여서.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아, 되게 평범하고 되게 재밌는 친구였네.
더 있어, 더 있어.
아니,
자꾸
왜 판단하세요?
왜 누구 맘대로 나
판사 되시려고 그러네.
항상 제가 되고 싶었다고요.
아, 이런 거 좀 읽어줘요. 이런 거 이런 거 선물 포장만 했잖아요.
어. 여기서 같이
어, 선물 포장만이 적혀
아,
어?
있어요?
같이 같이 뭐.
그런 반이 있어요?
포장지 재단을 잘하면 스퀘어 포장을 잘함.
네.
아, 우리
우와!
어.
웃소 또 그런 굿즈 할 때 보면은 그러니까
네, 성희님이 웃소에서 우리 뭐 할 때 자기가 또 선물 포장만이었다 이 얘기 잘 네 번 들은 것
아.
아, 어, 맞네,
같아요.
진짜요?
맞네.
그 선물 포장만이 여기 있네.
여기 적혀 있네.
요가반을 해가지고
예.
오.
요가의 기본을 잘 이해하고 동작을 열심히 따라하면 특히 기억력이 좋아지는 요가 동작에 관심이 많다고.
그게 뭐야?
기억? 어? 기억력이 좋아지는 요가 동작은 뭐죠, 근데?
그니까 기억나나요 혹시?
그러게.
기억이 안 나. 그게 기억이 안 나.
야, 이거 기억이 좋아지 맞아 그게?
효과가 없었어.
이거 천재 수학자 김성희 이거 아니야?
그리고 와, 이제 학교 성적이 나왔는데 뭐 우수 우수 우수
아이고.
와.
우수. 어.
오.
와, 성희도 엄청
공부 공부 잘했어.
성희도 공부 잘했죠.
잘했네. 다들 근데 미 아래가 별로 없어.
있는데요?
그래서 성급한 일반 아닙니까?
네, 위 아래가 아니라 맨 아래가 있는 거야.
맨 아래.
아, 재치 있네, 저 친구.
맨날 아,
아, 재밌어.
아, 재치 있는 친구네.
상 좀 만들어.
야, 대치상 하나 만들어 와.
아, 유머 있는 친구야.
이 친구 대치상 하나 줘야 돼. 자, 이렇게
고등학교.
고등학교.
어, 이렇게 해서 중학교를 졸업했고요.
음.
오.
고등학교를 왔는데
이거 좀 웃긴 것 같은데요.
어, 오, 앞머리 내리기 성공했어요.
뭐야 이거?
앞머리가 내렸어요.
어, 앞머리들이 자리 찾았네.
아, 앞머리다. 어, 왜 모였다. 모근이 다시 모였네. 삼 년 만에.
삼, 삼 년의 고생으로 앞머리들이 중간에 채워졌다. 일, 이, 삼 학년 영어과, 학과,
어, 어,
네, 외,
영어과라고 했어.
외고로 가.
외고, 외고 진학에 성공했죠.
외고로 가서 영어과.
외고여가지고.
야,
와, 대박.
오, 이 학년 때 갑자기 댄스!
이 학년 때. 오! 와!
야!
취미가 댄스예요?
야, 너 씨. 아, 가자! 야, 이거 끝!
뭔데요? 뭔데? 왜 야야 하다가 끝내? 뭐 하는데?
맞아, 나 얘기를 해줘야지.
아니, 말이 나와야지.
춤추는 사람들끼리 통하는 게 있어요.
아,
댄스 동아리였어요.
와. 흥미, 흥미, 특히.
아, 진짜요?
뗀, 뗀동, 뗀동.
성희 댄스 좋아해.
그때 뭐 추죠 그러면은?
Tell Me.
Tell Me, 어, 나 지금 Tell Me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Tell Me 맞구나.
따라다라따.
아, 나도 그때
뚠뚠뚠뚠.
뚜루뚜 뚜루뚜 뚜루뚜루
군대에서 한창 그거 추고 있었거든.
뚜루루루.
엉엉.
댄스 잘하시네요.
막 오디션도 보고 들어갔어요. 그래서 막 랜덤 랜덤 음악 틀어요.
오.
한 명씩 가서 춤춰야 돼요.
우와.
야, 정형돈 데프콘 아니야?
아.
이거 이거 이거.
이때는 또 일, 이, 삼 학년 다.
카트라이더?
뭐라 뭐라고요?
뭐라 써있어요?
카피라이터.
카피라이트.
아, 여러분 카트라이더 아니고요?
카트를 좋아하긴 해도
카피라이터.
카피라이터가 뭐지?
그 막 멋있는
카피라이트
광고 카피 쓰는 거.
광고.
문구 쓰는 거요.
문구 쓰는 거.
아.
Hello.
어.
뭘 갑자기.
어, 사람이 문제다 먼저인.
너?
갑자기 근데 왜 그게 하고 싶어졌어요?
좀 신선한 거? 좀 새로운 거 하고 싶었어요.
음. 약간 파티 플래너 그런 거 아니야?
어.
<laughs>
댄스부터 시작해서.
내가 파티 한번 내가 할 테니까 하나 써줘.
문구 하나 써주세요.
파티가 먼저다.
항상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고 있어서 이 친구는 어디에 가서도 잘할 것으로 판단됨.
와, 그렇게 써, 써져 있어요?
어. 고삼이에요?
어떤 분야에서든지 뛰어난 능력을 보일 것으로
와, 진짜 근데
그렇게 써 있어요, 그렇게?
판단됨.
와.
아, 그렇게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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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씨! 아, 아, 이 사람 내가 뭐 사기쳐! 자, 그리고 와, 얘 공부도 잘했어.
공부 못했는데?
와,
공부 못했어요.
잘했는데요? 뭐 일 등, 일 등급, 이 등급 뭐, 야, 이 정도면 잘한 거지 뭐.
성적이 저랑 비슷하셨... <laughs> 어, 어떻게 된 거죠?
저도 토플이랑 토익이랑 이런 걸 엄청 매주 보느라고
아,
이야.
거의 학교 수업을 안 들었어요.
아 그렇게도 되는구나.
일단 토플 백팔 점이거든요?
와.
토플을 엄청 봤어요.
너
토플 백팔 점이면 어떤 거냐면은 이제 뭐 미국 이런 데 막 되게 좋은 대학교
만점이 몇 점인데요?
백, 백십구 점인가?
백이십 점, 백이십 점
백이십 점?
아,
만점인데 뭐 거의 석사, 박사 이제 갈 수 있는 성적.
진짜 대단하시다.
백팔 점 난 이게 더 잘해?
이건 토익은 일단 구백구십 점이거든요?
이건 뭔데?
와, 만점을 그때 벌써 찍었다고?
만점에 시작해.
토익 만점이 구백구십 점이에요.
내 친구 중에도 아직 <laughs> 만점.
아, 성희가 구백구십을 맞았다고요?
어, 어, 구백, 고등학교 때
와, 와 이게 아니 고등급에도 같은 고등급이 절대 아니야. <laughs> 절대 아니야. 절대 아니야.
삶에 대한 진정성이 돋보이며 이타적이고, 오,
어, 되게 좋은 말 많이 써준다.
선생, 선생님들 좋아하는 학생이었나봐.
진취적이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런가 봐.
고삼 선생님과 너무너무 좋았어서
아,
아.
되게 의지도 많이 됐고 너무 좋으신 분 만나가지고.
어.
다시 보니까 빡치네. <laughs> 고삼 다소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지만 모든 일에 긍정적이며 낙천적인 성격의 소유자인.
어, 이거 평생 가는 거잖아요. 이거 평생 못 지워.
아니 아니 고삼 담임 선생님 아직도 만나거든요.
이거 못 지워.
매년 한 세네 번씩 만나요.
아, 진짜?
근데 진짜요?
와, 들고 가자 한번.
이거 쓴 거에서 좀 티가 난다. 선생님들이 좀
어.
그치.
좋아했다 이런 거가.
그러니까.
그런 것도 티가 나고.
해리, 해리도 선생님이랑 좀 친했던 것 같고,
어, 맞아요.
맞아 맞아.
좀 성희님 좀 친했던 거 같고, 혼자만 친해.
좀 모난 것 같고 약간 약간 이렇게 <laughs> 고삼 때쯤 이렇게 된 것 같네.
나는 아,
우리는 교장 선생님이랑 <laughs> 한번 깔깔 깔깔상 받았잖아요.
재치 있는 친구여가지고.
깔깔.
제 치사. 한번 쭉 들어보니까 되게 공통적인 거는 저희가 알고 있는 개개인의 그 특성들이 생기부에도 그대로 담겨 있다.
어.
그니까 신기하다 진짜.
와.
안 담겨 있을 줄 알았는데 지금
네.
맞아.
여태까지의 그런 게 좀 있는 게 너무 신기하다.
와, 진짜 너무 많이 웃었어요 오늘.
거의 뭐 지금 촬영을 거의 한 세 시간 반을 했거든요.
아.
아, 진짜
<laughs>
진짜.
웃긴다.
네, 여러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또 털어줬으면 하는 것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음. 좋아요. 지금까지 웃소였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Hi.
안녕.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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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뚜뚜뚜.
예.